안녕하세요. 직접판매공제조합 안심 레인저 똑소연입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제가 고백을 하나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제가 평소에 뭐 똑소리 나는 똑소연, 똑부러지는 똑소연 이런 식으로 저를 많이 어필을 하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똑부러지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사기를 당했었어요. 그 대학생들한테 많이 이제 문자가 오는 온라인 부업, 온라인 알바 이런 사기 문자가 종종 오는데 제가 그 문자를 보고 집에서도 부업으로 돈 벌 수 있겠다, 알바비 좀 용돈 좀 벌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거기 링크를 클릭해서 그 절차대로 밟았습니다. 그래서 돈을 좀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으로 들어갔는데 있던 돈도 털리고 나왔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제가 이 당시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많이 울고 잠도 안 오고 밥도 안 먹히고 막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당연히 신고를 했고 수사 과정을 밟고 있는데 너무 오랫동안 장기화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을 돌려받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갈수록 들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한번 당하고 나니까 비슷한 문자가 저한테 또 오게 되면 너무 열이 받쳐서 <laughs> 가만둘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빡치고 얘네들이 또 나한테 이런 문자를 막 이런 생각이 들고 관련 내용만 들으면 화가 나고 불신하게 되고 엄청 사람이 예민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과거에 다단계의 피해를 보셨던 분들이 지금 이 업계를 싫어하시는 게 한편으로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직접판매공제조합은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해 줄 뿐만 아니라 특히 불법 피라미드, 불법 다단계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예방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피해에 노출되기 쉬운 노년층이나 저 같은 사회 초년생들, 또 사회에 나가게 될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실 속의 피해 사례라던가 예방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내가 만약에 이 다단계 업계에 대한 불신이 있어, 안 좋은 경험이 있어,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어떤 점이 다른지, 과거와 지금이 어떻게 다른지, 또 합법과 불법은 어떻게 다른지, 또 앞으로 내가 또 다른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따져봐야 하는지 꼼꼼히 알아봐야 하는 건 우리 소비자의 몫인 것 같아요. 6월부터 8월까지 약 9개의 시군에서 10차례 교육이 진행이 되었고 약 1000명의 어르신들이 직접 교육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 다단계 업계가 주로 건강과 돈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이렇게 현혹을 하는 만큼 어르신들의 교육이 이뤄졌다는 게 굉장히 뜻깊은 것 같아요. 누구나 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모른다면 언제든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게 이상하지 않은 일이에요. 저 보세요. 저 그렇게 모르니까 피해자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사이에 가짜가 교묘히 숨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심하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는 어떤 걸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지도 영상으로 가져와 볼게요. 저도 이 업계의 건강한 산업 발전을 위해서 이바지할 수 있도록 안심레인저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